왜?
잠깐 이상하게 들렸어.
빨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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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쟤 외계인이야?
출발, 출발.
쟤 외계인이야?
빨리 와, 병민.
막잖아. 아, 진짜. 재촉하지 말라고. 아, 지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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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내린 거야? 지금 날 안 믿은 거야?
아, 난 당연히 AK 딴
내가? 이게 키보드가 잘못 눌린 거야.
아, 그런 거야?
이게 기름이 없어 보인다.
다 돼.
<clears throat>
이 상태로 F 누르면 죽겠죠?
어.
당연히 죽지, 멍청한 녀석이. 아, 안 죽어, 사실.
어?
기절해.
아, 저 기절한다. 파티니까 지금.
엄청 꿀잼이다.
그러니까 이 서버가 못생겼어.
여기 굉장히 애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도 없는데? 얘네 어딨냐, 다.
몰라? 안 온 거 같아. 아, 잠깐만.
오.
어?
오, 살았다.
생각외로 피가 안 달았어.
저기 학교?
학교는 아니야, 저거.
그럼 뭐야? 저쪽으로 생겼어. 기숙사야?
저 먹을 각 아니냐? 저거 먹을 각 아니냐, 지금? 살짝?
뭐 각 아니야. 응, 가만히 있어. 야, 깝치지 마.
넌 내가 죽인다.
아, 나 진짜 짜증나게.
넌 내가 죽을 때 데리고 간다.
아, 왜?
AK다.
아씨, 이렇게 총알 너무 많은데? 12게이지를 버리면 되는구나. 아, 뭐 이렇게 현명한 선택이?
아, 이 너무 템이 안 나온다, 나.
오, 7mm 또 있어? 어, 미쳤다.
잠시만.
쓸모없게. 7mm가 너무 많아.
에너지 드링크가 많으니까 하나 먹어야지.
나 거의 총알 천국이야. 어, 예.
어, 예. 가자.
어, 총알은 적네.
와, 2층에도 형 그냥 와서 AK 들어. 여기 AK 총알 너무 많다.
AK가 없어.
여기 있어.
아싸.
이 120발 정도 땅에 있거든? 나도 AK 지금 300발 있거든? 얘 심한데
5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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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m.
AK 총알 어딨어?
여기 2층에. 이거 뭐야? 작은 스나? 이거구나.
우와, 이 뭐야, 왜 이래? 스크스, 스크스.
스크스. 저것 때문에 총알.
스크스가 나을 것 같은데, 난.
근데 스크스 너무 애매하던데 총알이. 뭐 총이? 반동 개심하던데.
석구? 석구는 각?
반동이 심하긴 한데, 보정기가 있어서 내가.
보정기로 과연 가능할 것인가?
형 5mm 버렸어?
아니, 나 5mm 써.
써? 써머를 CS12K.
아, 석궁 상향 먹으면 좋겠다, 석궁. 한 발에 기절도.
싫어. 싫어. 그래도 안 써.
뭐라 했냐, 최병민. 뭐라 했냐, 최병민.
맞아.
여기 7mm 또 있어.
그래도 안 써.
엉덩이 쏜다.
여기 7mm 또 있어.
엉덩이 쏜다.
미쳤네.
엉덩이 쏜다. 엉덩이 대.
가자.
이제 어디 가야 돼?
점프!
네 머리 위. 예.
아, 저기 굉장히, 아직 61명이나 많아서 애들 많을 것 같은데.
오!
오! 미쳤다.
누가 쐈어? 네가 쐈어?
어? 어?
네가 쐈지?
이거 <laughs> 휘둘렀는데 맞았어?
그거 휘둘르면 안 돼. 총 맞아.
왜 차에서 저번에 안 맞았는데?
아니야, 맞아, 이거.
굉장히 많을 것 같은 기분인데, 저거.
정상.
아니야, 하나도 안 털렸는데, 여기.
지금 우리 저번에, 아, 이쯤 어디서 죽지 않았니?
몰라.
트름하면서 말하지 말아줄래?
아, 왜?
굉장히
털렸다, 털렸다, 털렸다.
오토바이가 주차가 돼 있네?
털렸다, 털렸다.
근데 우리 이 집 먹어야 돼.
싸워?
싸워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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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층에 아무도 없네?
2층이 문제지.
2층이랑 옥상이 문제지, 항상.
열려있어. 문이 열려있어, 일단. 문이 열려있거든? 나 천천히 살펴볼게. 아, 나나! 턴 거 같은데, 이미?
아니, 사람이 있나 없나 봐야 돼.
털기만 하고 집에 가. 여기, 뚝배기, 뚝배기.
차소리, 차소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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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다리. 왼쪽 다리.
뚝배기.
아니, 왜 문을 닫어, 이씨.
밖에 뚝배기.
어?
오토바이.
어떻게 했어?
아니, 버기다, 버기. 갔어. 지나갔어.
다 다리 쪽, 다리 지나갔다. 다 다리 지나간다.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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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지나갔다.
오, 소리 묵직해. 오, 좋아. 나 이런 거 좋아.
아, 이런 거 좋아?
응. 갔어? 저기 언덕 위로 올라가는데?
왼쪽이 차.
어디? 왼쪽이 어디야?
아, 이스트, 이스트.
아니, 아, 오른쪽이잖아.
오른쪽?
반대 보고 있었어요, 저.
어우, 소음기 소리 그지 같네.
오!
쏜다.
언덕에서 쏜다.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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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정면 언덕 N. 나무 뒤.
한 대만 더 맞으면 기절인데 저거. 기절. 킬.
아우, 김어디.
김어띠.
진짜 배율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차 또 지나갔다. 애들 다 언덕 먹고 있는데? 아, 저쪽으로 줄어들었네.
아, 저쪽으로 쭈는구나.
그럼 최소 강을 건너야겠다는데?
우리 바뀐데?
가자. 오토바이 안 탈 거야, 일로와.
방법이
오토바이 안 탈 거야, 일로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굉장히.
저기 차가 있어.
우리 이제 뚜벅이 인생이 아니야?
아니, 저기 차가 있다니까, 다시아가.
이제 원이 슬슬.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여기 먹는 거예요.
아, 진짜 총 안 들고 다니는 게 빠르긴 빠르구나.
다시아를 먹고 일로 가자.
장착!
차 바퀴가 없다.
어, 씨.
달려.
도망가! 아이, 나쁜 새끼.
이런 반전이.
난 굉장히 멀쩡해 보여서 아주 잘 달릴 줄 알았지.
귀여운 새끼.
시원 쳐서 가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기도 한데?
야, 나, 좀 무섭잖아.
형 쏘는 거야, 형 쏘는 거야.
쏘지 말라고.
형 쏘는 거라고.
그러니까, 쏘지 말라고.
저기 있다고. 330쪽에. 나무 뒤에 숨어서 안 보여.
완전 근접싸움이지.
우선 팔각정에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봄? 300, 300하고 330 쭉 뛴다.
나 뒤에 차.
어?
왜? 그렇네. 유제 잡자, 저거 잡자, 유제 잡자.
한 대 맞췄어.
아, 아깝다.
갔냐?
타이어 터트림, 타이어 터트림. 제 집으로 들어가겠다. 집으로 들어가겠다.
잘했어.
집으로 들어간다. 아예, 그러면 우리가 불리한데?
어느 집? 어디 있는 집? 어디 있는 집?
앞집, 앞집.
바로 앞집?
우리 앞에 있는 건물 뒤쪽.
봤어,
저희 도로랑 가까운데, 도로랑 가까운데.
봤어, 봤어.
삥 돌자.
수류탄 있는 사람.
야, 한 개.
저 화염병인데.
화염병도 괜찮아. 앞에 차 소리. 쏘지마, 쏘지마.
응. 건물로 들어간다.
쟤네끼리 싸우게.
어, 개잘 맞추는데? 차 기절했었는데?
차 하나 더, 차 하나 더.
뒤에, 우리 뒤에. 다리 건너간.
지나갔어.
쟤 뭐야? 자기장 밖으로 나가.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물로 들어간다.
야, 우리 뒤에를 봐야 돼. 뒤에 애들 있잖아.
저쪽에 오지게 싸우거든? 여기서 보인다. 저 건물이 있어. 120, 105 사이. 120, 105 사이 차 한 대 옆에 건물 그 안에 들어왔어.
오.
근데 원이 이쪽이야, 우리 쪽이야?
어.
그럼 이쪽으로 온다뜻 아니에요?
이 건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2층으로 던지면 되거든?
여기 2층 아닌데? 저쪽에 있네.
이 건물 2층이야. 아, 앞 건물이구나.
이 건물이야? 아, 앞 건물. 여기 들어가 볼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기 끼고 있자. 어차피 쟤네 나와야 될 수도 있어. 원 상황에 따라서.
원이 일단 이쪽으로.
근데 강 끼고 있어도 강 쪽으로 안 줄어들 것 같아. 이쪽으로 줄어들 것 같은데?
저 다리 건너온다, 다리 건너온다, 한 명. 다리 건너온다.
저거 쏴. 저건 쏴야 돼.
<clears throat>
어딨어? 왜 안 와?
다리 건너오고. 밑으로 내려갔나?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
어디요?
저기 130. 아, 330. 아까 저 건물 저기 쪽에 있는 애들.
팔각정에 있을래요? 팔각정?
팔각정 위험할걸? 쟤 나 어디서 쏘는지 몰라 지금.
아, 지금 언덕 쪽으로 줄어들네.
죽었다.
아, 원이 또 이쪽이네.
얘도 나와야 되는데.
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기다리는 거야 지금 난 계속. 차피 나와야 되니까.
한번 화염병 한번 던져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나와야 돼.
돌아올 수도 있겠는데, 뒤로.
어차피 나와야 돼서 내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문 하나밖에 없다 쟤. 오.
우리 앞 건물에서 쏘는 거야?
어.
지금 왼쪽에 구호품 가까운 것 같기도 한데?
보급품 못 먹지.
애들 엄청 많이 갔겠지.
어디서 쏘는 건지 모르겠다. 다음 원이 제일 중요하다 지금.
이 집으로 하면 이 집은 무조건 빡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서 계속 싸우거든 지금.
거의 전쟁통. 저기, 아까 저기 있던 차 움직였어요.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105에 있던 차 움직였어요.
도로에 차 온다.
아까 105, 105, 저기. 저기 있던 차 움직인 거예요. 아까 네가 말했던 최강민.
언덕으로 간다. 그쪽 보고 있어라. 나 이쪽 볼 테니까. 그 건물 잘 봐.
어, 문 열렸다. 하나 기절. 얘네 문 열렸어. 나올 거야 이제. 앞에 우리 집 앞에 있는 애들. 나 수류탄 좀, 수류탄이나 그거 던질 거 좀 줄래? 아니면 니들이 던지든지. 1층에 있어 애들 지금.
지금?
어?
여기, 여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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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화염병.
아니다, 얘네 죽었다. 아닌데? 어떻게 된 거지?
한 명 죽었네.
마침내 사례는
화염병에서 화염병.
여기.
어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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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던졌어요.
Thank you. 와, 원 온다. 원 원 원 원 원 원 원 원.
우리 너무 개웃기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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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아.
이거 다 죽은 거 같은데 안 나와.
어, 쟤네 다 죽었어.
뛸까?
오른쪽 위로 뛰어라. 그리고 오른쪽 위로.
형, 형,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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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아.
하나 기절.
기절이야, 기절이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봤어.
한 명 더 있어요.
킬.
수판 던지.
아씨, 쟤네 딱 대가, 아, 저기서 대기 까고 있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구급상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구급상자 개 많다. 일단 가방이 없어.
쟤네 왜 안 살려줬던 거지?
아니, 못 살린 거지. 둘 다 나와 있었어.
여기 스코프도 많아. 수류탄도 많고. 자, 수류탄 다 챙겨와.
아니야, 의료용 키트를 네가 먹어라.
오, 3렘 뚝배기.
형, 저 에너지 백이 많아요. 조끼? 아.
헉, 그로자네? 아, 그로자를 써야지 그럼.
소음기 이배율. 됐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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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이제 에너지도 빨개요.
헐, 됐다. 이거 쭉 뛰어야 되네?
응. 오른쪽 위로 뛰어, 오른쪽 위로. 보면서, 보면서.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
쟤네 우리 쏜다.
왼쪽.
아니야, 아니야. 쟤네끼리 싸운다. 우리 아니야.
어, 봤어.
빨간 집 굉장히.
300, 300, 300, 300 엎드림.
오케이, 오케이.
기어감.
엄폐물 찾아서 우선 숨자, 우린.
저 자기장 맞아요 지금.
앞에 적.
아, 뭐야. 어디야?
앞에 적 확인.
기절.
아씨, 둘 있어.
아씨, 아.
쟤네 안 보이니 너는?
어디서 쏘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쟤네끼리 싸우긴 하는데 지금.
아, 아.
앉아. 맞을 것 같은데. 아, 씨, 불안해. 근데 3렙 뚝배기를 안 쏘다니.
엄마 이거 구급상자 먹고.
바로 저 가서 살려.
아니야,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야, 니 좀 가봐. 야, 너.
아, 이게 돌아가야 돼. 나 구급상자 먹고 있어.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나 말했어.
제 무빙 믿으시죠?
<laughs> 믿으시죠?
간다!
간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
아니야, 아니야.
하.
그쪽에 살리면 안 돼. 됐어, 됐어. 살려, 살려, 살려.
응. 아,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뭐야?
맞을라나?
지켜라. 쫄리. 지금 나 쫄린다.
어디서 맞는 거야?
오케이.
형, 제가 맞아드릴게요. 맞아, 막아주세요.
난 살았다.
기절.
난 쟤네 어딘지 알아.
<laughs> 프라이팬 맞음. <laughs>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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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형님 힐해.
원, 원. 나도 지금 봤어.
저기 집에서 싸요, 지금. 이제 나무 뒤, 나무 뒤.
오케이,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아니다, 아니다.
뛰어, 뛰어, 뛰어.
우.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야, 쟤네 4인 스쿼드야 지금.
야, 뛰는.
마지막 싸움이다, 마지막 싸움. 우선 뛰어, 우선 뛰어. 야, 쟤네끼리 싸운다, 쟤네끼리 싸운다. 게이드, 게이드. 오!
차 온다, 차. 어, 뭐야, 이겼어.
오! 아,
야, 이걸 비리고.
게이드.
이걸 살리네. 아.
와.
아.